절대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 월드컵. 아우, 진짜 싫어. 아우, 저는, 아유, 저는, 아유, 저는 괜찮습니다. 오! 오! 이거 뭐야? 어떻게 저렇게 했지? 예술적이다. 오? 이게 머리라고? 헬리콥터 컷, 파인애플 컷. 내가 절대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 헬리콥터 컷. 차라리 파인애플 컷은 머리라도 잘라가지고 시원하고 머리 감고 말리기도 편한데 헬리콥터 컷은 이거 한번 하려면은 하루 종일 왼종일 해야 되고 뒤로 똑바로도 못 눕고, 이거 택시 타면은 뒤에 이거 기대지도 못하고 이거 엄청 불편해서 헬리콥터 컷이 나는 더 싫을 것 같아요. 헤이하치 모세의 기적 컷, 신형만 가장의 무게 컷. 헤이하치가 싫지. 호응이 뽕몽 컷, 마인크래프트. <laughs> 아, 미쳤냐고. 아, 이런 머리를 왜 하시는 거임? 아니, 이거 진짜 머리 이렇게 한 거임? 머리를 어떻게 한 거야? 절대 하고 싶지 않아. 아니, 난 차라리 근데 네모난 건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응, 차라리. 아. <laughs> 아, 진짜 싫다. 모자 쓰면 돼. 이거 잘못 선택했는데? 잘못 선택했는데? 아, 이거 하기 싫은 거 선택해야 되잖아. 하기 싫은 거 해야 되잖아. 이기영 핑킹 가위컷. 전설의 <laughs> 상무컷. 아이고. 이기영 핑킹 가위컷. 핑킹 가위는 뭐야, 핑킹 가위는. 핑킹 가위 컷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산무컷이 싫어. 아, 이거 너무 징그럽다. 이거 뭐 파인애플 같이 생겼. <laughs> 아, 진짜 싫어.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컷. 아, 둘 다 겁나 싫어. 징그러워. 어우, 소름 돋아. 어우, 소름 돋아. 진짜 소름 돋아. 하지만 만약에 한다고 하면 저는 모닝스타 컷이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베리베리 스트로베리는 소화할 자신이 없어. <laughs> 초코틴틴, 초코틴틴 대 헬리콥터 컷. 초코틴틴, 차라리 헬리콥터 컷이 낫지. 초코틴틴, 야, 초코틴틴은 이거 진짜. <laughs> 누가 여기 태양씨 머리에다가 망원경을 갖다 놨나? 와, 이거 무슨 조개 가리비 껍데기 올려놓은 것 같다. 차라리 한다고 하면 난 차라리 나우라 컷을 하겠어. 김무스 컷은 너무 이상하고. <laughs> 이거 뭐야? 메테오 컷은 뭐야? 머리가 이렇게 가능하다고? 메테오 컷, 파인애플 컷. 차라리 아까 얘기했다시피 파인애플 컷이 좀 더 소화하기가 쉽지 않을까요? 이거 메테오 컷 스프레이 뿌려서도 이렇게 세우려면은 엄청 힘들 것 같거든. 그래서 저는 파인애플 컷을 선택하겠습니다. 메테오 컷 하기 싫어. 오! 오! 이거 뭐야? 오? 에이, 모자 컷? 에이, 모자 컷이라고? 이거 실용성 있다. 이거 멋진데? 금발 모자임. 모자 컷 멋있는데? 어쩔 수 없이 한과컷도 나쁘지 않았는데 한과컷 탈락했네요. 오! 아, 이거 뭐냐고. 적토마 컷! 머리에다가 무슨 장난을 해놓은 거냐. 근데 진짜 어떻게 저렇게 했지? 예술적이다. 예술적이다. 이 말 입도 있고 뭔가 이 흘러내리는 듯한 이 적토마의 느낌도. 근데 이효리 머리는 솔직히 멋있잖아. 이효리 머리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효리 머리는 좀 멋있는 편인데 적토마 컷이 하기 싫어. 뭐야 이게? 소쿠리? 이게 머리라고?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소쿠리를 쓴 건가? 머리를 소쿠리처럼 따아서. 헐. 헐. 와, 이 머리 대박이다. 아, 소쿠리 컷 싫어. 왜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예쁜 것 같은데. 르건즈 나루컷. 르건즈 나루컷 대 롱리브. <laughs> 둘 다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탈색하면 머리 아프니까 나루컷. 나루컷을 선택하겠습니다. 열애신장 컷. 유사쿠 눈에 띄고 싶지 않아 하는 컷. 눈에 띄고 싶지 않아 하는 컷인데 왜 이렇게 눈에 띄지? 차라리 그럼 하기 싫은 거 열애신장. 와, 손오공은 겁나 이쁘네. 소여물 건조 컷이래. 아, 이건 겁나 예쁜데, 이거는 나 진짜 감당할 수 없다. 나는 진짜 자신 없어. 아, 나는 이 왼쪽 머리는 바코드 컷. 나는 이거, 댄스는 매뉴얼 김주먹 컷. 대머리. 아, 나는 제 개인적으로 이거 너무 징그러운 것 같아. 근데 메테오 컷은 너무 저거 제가 좋아하는 또 핑크색이라서 열애신장 컷으로 갑시다. 초코틴틴 자신 없다. 초코틴틴. 아, 초코틴틴은 무리 됐어요.
적토마 컷이 차라리. 아무래도 난 초코틴틴 컷은 자신이 없어. 바코드 컷, 바코드 컷. 황혼의 바코드 컷, 김무스 대 호나우두 삼각김밥 컷. 삼각김밥 컷이 낫지. 김무스 컷. 삼각김밥이 나. 댄스는 맨홀 김주먹밥 컷 대 헤이하치 모세의 기적 퀸. 모세의 기적 컷. 김무스 대 대머리. 김무스 대 대머리, 대머리. 차라리 메테오 컷을 하겠. 메테오 컷. 아, 진짜 싫다. 바코드 대 베리베리 바코드 컷. 바코드는 자신 없어. 초코틴틴. 초코틴틴. 대머리 대 초코틴틴, <laughs> 초코틴틴. 차라리 대머리가 낫지. 아니, 그냥 차라리 빡빡머리가 낫지. 차라리 빡빡머리가 낫죠. 안 그렇습니까? 초코틴틴, 와, 진짜. 바코드, 와, 바코드, 진짜. 바코드랑 초코틴틴. 아, 바코드랑 초코틴틴 둘 다 너무 박빙이야. <laughs> 너무 박빙이야. 와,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 내가 진짜 한다고 하면. <laughs> 내가 진짜 한다고 하면. 소화하기 진짜 힘들겠다 싶은 머리는. 초코틴틴 징그러. 바코드도 징그럽지 않아요? 난 둘 다 징그러운데. 아니, 사실 비슷해. 왜냐하면 그냥 머리에다가 그림 그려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는 꼬불꼬불한 거고 <laughs> 여긴 직선이거든. 아이고. 아니, 근데 뭐가 낫다고 하기 참 애매하지. 저라면 바코드 갈래요. 가지런히 빗을래. 여러분들 뭐 하실 거예요? 초코 틴틴 뒤에 한 줄 포인트. <laughs> 아, 이건 뭐냐고. 쓰레기 같아. 아, 저는 차라리 바코드가 나은 것 같아요. 난 진짜 둘 다 진짜 싫다. 진짜 싫은데, 진짜 이거 순수하게 머리만 놓고 비교해보자. 비교 체험을 한번 해보고요. 일단 이런 느낌. <laughs> 아, 너무 싫다. 아니, 이거 막상 비교 체험해보니까 저는 사실 초코틴틴이 좀 더 낫다고 생각했거든요. 초코틴틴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비교 체험을 해보니까요. 막상 비교 체험을 해보니까 바코드가 좀 나은 것 같은데 틴틴은 뭔가 내 머릿속에 뇌가 비치는 느낌? 자, 제일 싫은 건 바로 초코틴틴입니다! 초코틴틴 제일 싫어. 초코틴틴이 제일 싫어. 아, 진짜 싫다. 아니, 왜 레전드급임? 이건 좀. 차라리 바코드가 낫겠다. 아, 많은 분들이 바코드랑 고민을 하셨구나. 저의 선택은 이것으로 하겠습니다.